얘도 혼자인가? 아닌데?
아, 잘하는데?
어, 되겠는데?
왜 될 거 같냐 이거?
어. 와, 뭐야!
나 봐줘야 돼. 도발해줘.
오케이.
응.
안 돼, 나 못했어.
야, 레온 봐줘, 레온 봐줘.
도발 못했어. 도발 못했어.
아, 도망가, 도망가면서, 도망가면서 해봐.
튀어봐. 11
저 갈게,
도망가봐.
튀어봐.
그냥.
도망가봐, 도망가봐.
아, 잠깐만, 내가 다 이겼는데?
11 일로 가봐, 일로 와봐. 아야야야, 11 일단 일로 가봐. 여기서 가제 뽑아, 가제 뽑아.
뭘로 뽑아, 뭘로 뽑아?
가제, 가제, 키오스크, 키오스크.
야, 그냥 다 죽였어. 빨리 와봐.
키오스크 뽑아, 키오스크 뽑아.
키오스크.
아니, 다 잡았어. 다 잡았다고. 살려, 살려.
뽑았어.
나, 뭐야, 뭐야.
와서 살려. 다 잡았어.
어, 뭐야, 뭐야.
알았어, 알았어.
좀 멀다. 오케이, 스캐너
어,
어, 나이스.
뺐다.
도발 걸렸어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탈락 좋아. 밑에 또 와. 우리 빼도 돼.
오케이, 오케이, 됐어. 잠깐 뒤로 빼.
리다, 리다.
우리 빼.
시체 있어서 나 세거든.
아, 오케이, 끝.
여기 보자, 여기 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도발 걸었어. 나이스. 와. 내가 봐줄게.
나 에스텔 본다.
잡았어.
나 에스텔 본다. 에스텔 잡았어.
오케이, nice.
나이스.
Nice, nice.
따라올 수 있어? 따라올 수 있어. 나 절대 안 죽어. 와봐봐.
빨리 와봐, 와봐, 아래 와봐.
다 죽이자. 점수 다 벌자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일석.
야, 니나 도발 걸었어. 살짝 느려.
잡았어.
나이스, 좋아.
GG.